떠나간 사랑으로 감동을 선사하다. 손빈, 전설의 반열에 오르다. 태진아 극찬, 내 후계자는 바로 너. 지난 밤, 뜨거운 무대 위에 펼쳐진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은 갈라쇼가 전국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무더운 여름밤, 각박한 현실 속에서도 한 줄기 감동과 열정을 전해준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연장선이 아니라 한 시대의 정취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전망이다. 이날 무대는 단순히 눈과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의 오랜 전통과 현대의 감성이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여운을 남겼다. 갈라쇼의 주인공 손빈은 그 어느 때보다 빛나는 모습으로 관객 앞에 섰다. 평소 트로트의 정통성을 고수해온 태진아의 영향력 아래 손빈은 자신만의 색깔과 감성을 담아 떠나간 사랑을 새로운 해석으로 재탄생시켰다. 이날 무대는 오랜 시간 동안 한결같은 인기를 유지해온 트로트의 명곡을 넘어서 과거와 미래가 한 무대에서 만나 감동을 자아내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손빈이 선보인 퍼포먼스는 그저 한 곡의 재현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역량과 예술적 열정을 한껏 뽐내며 무대를 하나의 서사로 완성시켰다. 무대가 시작되기 전 각자의 길을 걸어온 여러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오던 지난 세월을 회상하게 했다. 오랜 시간 동안 국내 트로트 시장을 주도해온 이들이 모인 이번 갈라쇼는 한 세대를 넘어 새로운 세대와의 만남을 예고하는 듯 했다. 손빈은 이들 사이에서 단연 돋보이며 자신이 걸어온 음악 인생을 한층 더 빛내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날 무대에서 손빈은 태진아가 오랫동안 불러온 떠나간 사랑을 자신만의 해석으로 소화하며 기존의 틀을 깨는 혁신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무대 전체에 퍼지는 서정적인 분위기와 동시에 터져나오는 폭발적인 고음은 관객들의 가슴 깊은 곳에 감동의 파장을 일으켰다. 한편 갈라쇼 무대의 다양한 순간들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도약의 서막과도 같은 의미를 담고 있었다. 무대 후반에 이르러 김성준, 최혁진, 천록담 등 여러 아티스트들이 선보인 퍼포먼스는 무대의 다채로움을 더해주었으며 그들은 각자의 개성과 매력을 잃지 않으면서도 하나의 공통된 목표를 향해 힘을 합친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 과정에서 나타난 팀워크와 상호 존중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깊은 역사와 감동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특히 손빈의 떠나간 사랑 무대는 그야말로 전설적인 순간이었다. 평소 태진아의 열렬한 팬이자 오랜 동료로 알려진 많은 이들이 이날 손빈의 무대를 두고 감탄을 금치 못했다. 태진아 자신도 무대 뒤에서 손빈의 공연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자신이 걸어온 길에 대한 자부심과 더불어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담겨 있었다. 내 후계자는 바로 너 라는 그의 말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오랜 세월 쌓아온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은 손빈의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듯 했다. 갈라쇼 현장은 눈부신 조명 아래 각양각색의 무대 연출과 퍼포먼스로 가득 찼다. 단순히 노래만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무대 전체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시키려는 노력이 돋보였다. 손빈은 무대에서 자신의 감정을 한껏 쏟아내며 섬세한 바이브레이션과 폭발적인 고음으로 관객들의 심금을 울렸다. 그의 목소리에는 젊은 감성과 오랜 전통의 조화가 묻어 있었으며 이는 무대를 보며 눈물을 흘린 이들이 많았던 이유 중 하나였다. 이처럼 손빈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적 연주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과 열정, 그리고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깊은 사랑이 그대로 녹아있는 작품이었다. 갈라쇼가 진행되는 동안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방송국 관계자들은 손빈의 무대를 주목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큰 기대를 걸고 있었다. 이미 손빈은 다양한 방송과 예능, 콘서트 등에서 폭넓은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바, 이번 무대는 그에게 있어 단순한 경연을 넘어 새로운 도약의 출발점으로 여겨졌다. 일부 관계자들은 손빈이 앞으로 더욱 다양한 장르와의 컬래버레이션을 통해 트로트뿐만 아니라 국내 음악 시장 전반에 새로운 변화를 불러일으킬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다. 한편 태진아와의 협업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역사적인 순간이 다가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져만 갔다. 이날 갈라쇼에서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경연의 연장선이 아니라 오랜 세월 트로트를 사랑해온 팬들과 젊은 세대가 한자리에 모여 음악의 진정한 가치를 재확인하는 순간이었다. 손빈의 무대가 보여준 감동은 관객들 사이에 온갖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유튜브에는 그의 무대를 담은 영상들이 단숨에 십만 뷰를 넘어섰으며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와 에스엔에스 해시태그에서는 손빈의 이름이 순식간에 화제가 되었다. 팬카페의 가입자 수는 무대 직후 두 배 이상 급증하였고 각종 음악 커뮤니티에서는 손빈의 이름이 트로트 차세대 주자로서 거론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갈라쇼 현장을 직접 찾은 한 음악 평론가는 오늘 무대는 단순히 과거의 명곡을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명확한 비전을 제시한 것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이어 손빈의 무대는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감성과 스타일을 선보임으로써 트로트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층의 관심을 확 끌어당길 만한 힘이 있다고 평가했다.
또 다른 평론가는 태진아라는 거장의 극찬을 받으며 손빈이 앞으로 나아갈 길은 이미 결정된 것과 다름없다. 이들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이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새로운 전설의 탄생을 의미한다고 전했다. 무대 뒤에서는 여러 아티스트들이 각자의 생각과 포부를 나누는 모습도 포착되었다. 김성준과 최혁진, 천록담 등은 무대 후 소소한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공연에 대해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이들은 한 무대 위에서 각자의 음악적 색깔을 뽐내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열정을 공유하는 동료애를 확인시켜 주었다. 갈라쇼의 분위기는 마치 오랜 친구들이 모여 지난 추억을 되새기며 미래를 향한 희망을 이야기하는 듯한 따스함이 흘렀다. 특히 이날 손빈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단순한 감동을 넘어 앞으로의 가능성을 암시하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무대가 끝난 후 팬들과 평론가들은 손빈이 앞으로 정식 음원으로 떠나간 사랑을 발표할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었다. 이미 방송사와 기획사 측에서는 손빈의 무대를 계기로 정식 음원 발매에 대한 논의가 무르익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으며 이는 트로트 역사상 전례 없는 혁신적인 시도로 주목받고 있다. 이날 무대는 단순히 한 시즌의 종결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도약을 예고하는 신호탄과도 같았다. 과거를 지키며 미래로 나아가는 트로트의 모습을 대변하는 이번 갈라쇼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한류 팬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여러 방송사와 예능 프로그램에서 손빈의 특별 무대를 재조명하며 그의 독보적인 감성과 퍼포먼스가 앞으로 더욱 빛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다. 그날의 무대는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마법 같은 시간이었으며 그 안에서 태진아가 직접 보내는 진심 어린 격려의 메시지는 수십 년간 이어져온 트로트의 전통을 다시 한번 빛나게 했다. 태진아의 말 한마디, 내 후계자는 바로 너는 단순한 칭찬 이상의 의미로 받아들여졌으며 이는 손빈이 앞으로 걸어갈 음악적 여정에 커다란 격려와 용기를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다. 이와 함께 이날 무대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여러 아티스트들 역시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만의 색깔과 열정을 선보였다. 무대 위에서는 김성준과 최혁진, 천록담 등이 손빈과 함께 어우러지며 한 명 한 명의 퍼포먼스가 서로 보완되는 듯한 조화를 이루어냈다. 이들 모두가 모여 만들어낸 무대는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트로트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는 소중한 순간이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날의 갈라쇼를 두고 전통과 현대, 감성과 열정이 한데 어우러진 최고의 예술적 시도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 평론가는 손빈의 무대는 기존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는 혁신적인 재해석이었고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는 동시에 앞으로의 트로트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 주었다고 평하였다. 또 다른 평론가는 이번 무대는 단순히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라 한 세대가 또 다른 세대로 이어지는 다리와 같은 역할을 했으며 트로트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고 전하며 이 자리를 통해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증폭되었다고 평가했다. 한편 이번 갈라쇼 이후 손빈의 스케줄은 이미 폭넓게 확정된 것으로 알려졌다. 앞으로 그는 전국 투어 콘서트와 각종 예능 프로그램, 그리고 다양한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더 많은 팬들에게 선보일 예정이다. 특히 해외 한류 팬들 사이에서도 손빈의 무대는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트로트가 세계 시장에서 새로운 팬층을 확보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그동안 오랜 기간 트로트를 대표했던 태진아의 전통과 새로운 세대의 감성을 대변하는 손빈의 만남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국내외 음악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무대 뒤에서 오랜 친구이자 동료로 알려진 여러 아티스트들은 이날 손빈의 열정과 무대 위에서의 변치 않는 에너지를 보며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다. 이들은 손빈이 오늘 보여준 퍼포먼스는 우리 모두에게 큰 자극이 되었으며 앞으로 트로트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서로를 격려하는 한편 손빈과 태진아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의 무대에 대한 설렘을 감추지 않았다. 이처럼 한편의 감동적인 서사로 채워진 갈라쇼는 단순히 한 시즌의 마무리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이 탄생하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손빈은 이날 무대에서 자신의 모든 열정과 재능을 아낌없이 쏟아내며 무대를 보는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는 오랜 시간 동안 한국 트로트의 심장부에 자리 잡았던 태진아의 전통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새로운 시대의 희망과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았다. 오늘 밤 한 무대 위에서 펼쳐진 열정과 감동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을 것이다. 관객들은 그날의 무대를 떠올리며 한 시대를 대표하는 음악과 새로운 세대의 열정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었음을 되새기며 앞으로 다가올 더 큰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 손빈이 전하는 떠나간 사랑의 이야기는 단순한 노래 한 곡의 재현이 아니라 오랜 전통과 새로운 미래가 만나는 순간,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심 어린 감동의 기록으로 남게 될 것이다. 태진아의 극찬 속에 당당히 선 손빈의 모습은 오랜 세월 트로트를 지켜온 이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었으며 앞으로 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이정표와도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오늘 밤 그 무대에서 보여진 감동은 단순히 음악 프로그램의 한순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의 역사와 미래를 잇는 다리로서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이 무대를 본 팬들과 관계자들은 손빈이 앞으로 펼칠 무한한 가능성과 태진아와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전설을 기대하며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날 날을 상상하고 있다. 갈라쇼가 지나간 후에도 그날의 감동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막론하고 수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고 있다. 유튜브 클립과 에스엔에스에서는 손빈의 무대가 담긴 영상들이 연일 회자되었으며 각종 음악 커뮤니티와 팬카페에서는 그날의 열정과 감동을 두고 끊임없는 이야기가 오가고 있다. 이러한 열기는 단순히 한 명의 아티스트가 보여준 무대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앞으로 한국 트로트가 세계 시장에서 새로운 팬층을 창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오늘 밤의 무대는 오랜 세월 이어져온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도전의 순간이었다. 손빈은 그 누구보다도 뜨겁고 진솔한 감성을 무대 위에 담아냈으며 태진아의 격려와 함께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리는 듯한 모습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날의 열정과 감동은 앞으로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의 원천이 될 것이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이처럼 오늘 밤의 갈라쇼는 단순한 음악 경연의 장을 넘어 한 세대가 또 다른 세대로 이어지는 문화적 대향연이자 전통과 혁신이 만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손빈이 보여준 떠나간 사랑의 해석은 그 자체로 한편의 서사시였으며 무대 위에서 펼쳐진 모든 순간들은 트로트가 지닌 깊은 감성과 아름다움을 온전히 드러내는 증거였다. 과거와 미래, 전통과 현대가 한 무대 위에서 조화를 이루며 만들어낸 이 감동적인 순간은 앞으로의 트로트 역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이제 손빈은 단순한 신인 아티스트가 아니라 오랜 전통을 이어온 트로트의 거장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미래를 이끌어갈 새로운 전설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그저 한 번의 공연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펼쳐질 다양한 음악적 도전과 무한한 가능성의 서막으로 기억될 것이다. 태진아가 그토록 열렬히 인정한 손빈의 퍼포먼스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한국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 주었다. 무대 뒤에서 오랜 시간 함께 해온 동료들과의 진솔한 대화 속에서도 손빈의 열정은 빛을 발했다. 그날의 갈라쇼는 한 사람의 목소리가 단순히 노래 한 곡을 넘어 한 시대의 정취와 미래의 희망을 동시에 담아내는 예술 작품임을 증명해 보였다. 팬들과 평론가들, 그리고 음악 관계자들은 오늘 밤의 무대를 기억하며 앞으로 손빈이 펼칠 무한한 가능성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이렇듯 오늘 밤 뜨거운 열기와 함께 시작된 갈라쇼는 한편의 장대한 서사시로 남을 것이며 그 안에 담긴 진심 어린 감동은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전해줄 것이다. 손빈이 무대 위에서 뿜어낸 열정과 감동은 단순히 한 시대의 마무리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리고 그날의 무대는 앞으로 한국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새로운 팬층을 창출하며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로서 영원히 기억될 감동의 순간으로 남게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오늘 밤 무대의 모든 순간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한 세대의 열정과 감동, 그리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의지를 담은 귀중한 기록이 되었다. 손빈과 태진아, 그리고 무대 위를 빛낸 모든 아티스트들의 열정과 협력은 앞으로 한국 트로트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단단한 기반을 마련해 주었으며 이들이 만들어갈 미래의 무대는 그야말로 전설 그 자체가 될 것이다. 오늘 밤의 감동은 잊혀지지 않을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을 것이며 트로트의 전통과 혁신이 만나 한편의 서사시를 이루어낸 이 무대는 앞으로 수많은 이들에게 영원한 영감과 희망을 선사할 것이다. 손빈의 떠나간 사랑은 단순히 과거의 한 곡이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새로운 전설의 시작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고 태진아의 격려와 함께 그 감동은 한층 더 깊어졌다. 오늘 무대의 여운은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과 온라인 상의 찬사는 앞으로 펼쳐질 손빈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여주었으며 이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한 세대의 문화적 아이콘으로서 트로트의 미래를 예고하는 소중한 기록으로 남게 될 것이다. 한편 방송 관계자들과 기획사 측은 이미 앞으로 손빈과 태진아가 함께 선보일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해 구체적인 논의를 진행 중이며 이들의 만남이 앞으로 어떠한 혁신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낼지에 대한 관심이 뜨겁게 집중되고 있다. 이처럼 오늘 밤 떠나간 사랑을 통해 선보인 손빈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적 재현이 아니라 한 시대의 열정과 미래의 가능성을 모두 담아낸 예술적 서사로 완성되었으며 관객들의 마음 깊은 곳에 오래도록 남을 감동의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손빈이 앞으로 펼칠 무대와 태진아와의 특별한 인연은 트로트가 지닌 무한한 아름다움과 열정을 세계에 알리는 강력한 메시지로 자리 잡게 될 것이며 그 길 위에 펼쳐질 미래는 지금 이 순간만큼이나 찬란하고 빛날 것이다. 오늘 밤의 갈라쇼는 한편의 서사시처럼 그 안에 담긴 모든 순간이 하나의 예술적 기록으로 남으며 앞으로 한국 트로트의 역사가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해 나갈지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 주었다. 손빈과 태진아, 그리고 함께한 모든 아티스트들의 열정과 헌신은 미래의 트로트가 걸어갈 길을 환하게 비추는 등불이 될 것이며 그 감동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 역사적인 밤의 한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동과 열정은 단순히 한 시즌의 마무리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 손빈이 전하는 떠나간 사랑의 새로운 해석은 오랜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미래의 가능성을 열어가는 혁신적인 시도로 평가받으며 앞으로의 무대에서 어떤 놀라운 변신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 모든 순간들이 모여 오늘 밤은 한편의 역사적인 서사시로 완성되었으며 앞으로 한국 트로트의 길을 밝히는 등불로서 오래도록 빛날 것이다. 오늘 밤의 감동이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오래도록 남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손빈과 태진아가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전설과 무대의 소식을 기대해본다. 이처럼 뜨거운 열정과 진심이 깃든 한 무대가 남긴 감동은 한 세대의 문화적 유산으로서 영원히 기억될 것이며 앞으로 펼쳐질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기대와 희망은 더욱 커져만 갈 것이다. 끝없는 열정과 새로운 도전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 오늘 밤의 무대는 한편의 서사시처럼 여러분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손빈이 보여준 그 특별한 순간과 태진아의 진심 어린 격려는 앞으로 트로트의 역사의 한 획을 그을 중요한 이정표로 남게 될 것이며 그 길 위에서 우리 모두는 새로운 전설의 탄생을 함께 목격하게 될 것이다.